그럼 뭐가 아쉽냐? 여러 대를 사용했을 때보다 배터리 소비는 약간 높을 수 있고, 그리고 샤오미? 안녕하세요, 충스입니다. 오늘은 정발된 샤오미 홍미노트10을 만나볼 예정인데요. 가성비 폰이라고 말하는 샤오미 홍미노트10, 단순 중국 폰을 넘어 실사용에 있어 어떤 느낌을 줄지, 요즘 또 이렇게 인기가 좋은지 함께 만나볼까요? 깔끔한 패키지 안에 메인 본체 시작으로 번들 케이스, 유심핀, 33W 고속 충전기, 충전 케이블 구성을 보이고 있네요. 이건
충전기도 있어?
6.43인치 AMOLED flat 디스플레이를 탑재해 보호필름도 붙여있는 거야? 전면 좌우 상단 베젤은 얇고 상대적으로 하단이 두껍게 보일 정도로 얇은 형태를 가지고 있네요. 상단으로는 스피커, 적외선 송수신기, 마이크가 자리를 하고 있고, 좌측으로는 유심 슬롯이 자리를, 우측으로는 볼륨 up down, 지문인식 겸 전원 버튼이 자리를 하고 있고, 하단으로는 3.5mm 이어폰 잭, 마이크, C타입 커넥터, 스피커가 자리를 하고 있네요. 여기서 잠깐! 예전부터 있었지만 국내에서는 조금 생소하다 느껴지는 듀얼 유심을 지원하는 홍미노트 10이 되겠는데요. 듀얼 심을 끼우면 뭐가 좋냐? 하나의 폰으로 두 개의 전화를 쓰는, 즉 저처럼 여러 대의 폰을 가지고 있다면 이걸 한 대 폰으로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럼 뭐가 아쉽냐? 여러 대를 사용했을 때보다 배터리 소비는 약간 높을 수 있고, 그리고 샤오미 AP는 퀄컴 스냅드래곤 678 탑재와 램은 4기가, 128 스토리지를 탑재하고 있고, 사이즈는 74.5mm, 160.46mm, 그리고 두께는 8.2mm로 이렇게 해서 무게는 178.8g으로 컬러로는 onyx gray, heavy white, green 3종 출시로 무난함부터 화려함까지 만날 수 있다 하겠네요. 샤오미 홍미노트 10에는 AI 쿼드 카메라를 탑재하고 있는데, 전면은 1300만 화소 카메라, 후면으로는 4800만 화소 메인 카메라, 800만 화소 초광각 카메라, 200만 화소 depth 카메라, 200만 화소 접사 카메라 탑재로 멋진 사진 AI 카메라라며. 환경에 맞는 최적의 모드 전환으로 인물에는 AI 인물 모드 전환에 셀피 촬영, 보다 깨끗한 결과물을 담아줄 뿐만 아니라 야간에도 흔들림이 적은 선명한 사진 결과물을 안겨주는, 하지만 때론 과하다 느껴지는 채도가 높구나 느껴지는 결과물도 있으니 폰에서 보는 사진은 괜찮은데 PC로 보는 사진은 역시나 폰카야.
사실 홍미노트10 세컨드 폰으로 많이들 사용하기 위한 목적도 크다 하겠는데요. 게임용으로는 어떨까? 그래서 요즘 친구들이 좋아하는 뺑뺑이 계단 카톡 라이더를 즐겨보았는데, 역시 저는 게임에 소질이 없네요. <laughs> 가벼운 게임만큼은 걱정 없이 잘 돌아가네요. 요즘 또 드라마 삼매경인 분들 많죠. 듀얼 스피커로 즐기는 넷플릭스 드라마, 시원한 화면 크기의 사운드에 오늘도 또 늦잠을 잘 것 같죠? 또한 배터리는 5000mAh 대용량의 33W 고속 충전 지원으로 더 빠른 전원 공급은 물론이며 빠른 충전까지 약 25분 만에 50% 충전이라는 쾌속 충전이 가능함을 지녔네요. 2편까지만 보고 자야겠지? 이건 무선 충전이 안 되는구나. 20만원대 스마트폰에 너무 많은 걸 바랬나? 응? 어떻게 보셨나요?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 더 좋게만 보이는 샤오미 홍미노트10. 더구나 20만원대 가격이란 게 놀라운, 물론 카드 혜택이다, 포인트 사용하면 이보다 더 내려간 가격에 구매가 가능한, 그래서 더 인기 있는 샤오미 홍미노트10이 아닐까 해보네요. 중국폰 하면 백도다 뭐다 말이 참 많이 붙지만 세컨드 폰으로도 때로는 메인폰으로도 사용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샤오미 홍미노트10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멋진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바이바이.